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 찾은 숨은 맛집은 광주 북구 양산동의 생생통닭 생생푸드라는 업체인데요. 일단 이 업체는 어, 통닭집으로 굉장히 또 유명한 업체입니다. 그래서 현지인들 중에서도 단골들만 매번 시키는 또 이런 업체인데요. 또 이 가게는 샵인샵으로 또 운영 중입니다. 또 배달의 민족에서도 굉장히 또 유명한 업체인데요. 생생통닭뿐만 아니라 배달의 민족을 들어가셔가지고 양산시장 분식, 쌈의 정석 양산점, 타코인닭, 타코야끼 닭강정, 타코형, 타코야끼, 제육회사 찌개사랑 이렇게 운영 중입니다. 혹여나 제 영상을 보시고 꼭 한번 배민이라든지 아니면 직접 가게로 방문하셔가지고 주문 한번 해보십시오. 어, 간판에는 생생통닭이라고 돼 있는데요. 또 통닭만 판매를 하는 게, 하는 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메뉴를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. 뭐 포장 주문이라든지 아니면 배달 주문도 꼭 해보십시오. 정말 배달의 민족 리뷰도 좋고요. 정말 현지인들이 좋아하는 업체입니다.